뉴트로피아 유튜브 채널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폭이 깊습니다. 자, 이틀 연속 큰 폭의 조정을 맞고 있는데요. 자, 업비트 라인 차트 중에서 자, 유의미한 라인을 밟고 있는 차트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도지는 여전히 엄청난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시장의 핫한 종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거의 가장 강하다고 할 수 있겠죠. 조정다운 조정 없이 계속 보시다시피 60분 봉상 붉은 라인을 점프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만 너무 많이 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옆에 지금 우리 강아지가 한 마리가 좀 코를 골고 자고 있어서 코 고는 소리가 들려도 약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일봉상 큰 폭의 하락이 떨어졌고요. 240분봉 자, 두 개의 생명선상 중간 지점까지 왔는데 이 정도부터서는 또 슬금슬금 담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리플 사실은 얘기는 아니고요. 개인적인 자료니까 참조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240분 봉상 아직 저 밑에 지지라인, 스타트 라인, 생명선 2는 아직 저 밑에 있습니다만 거기까지 내려와 주면 좋은데 그러면 한 1100원, 1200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 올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비체인 여전히 강하고요. 295원인데 보시다시피 240분 봉상 기준선인 붉은 라인, 생명선 1, 40 라인을 견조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몇 안되는 240분 봉상 기준선 1을 지키고 있는 몇 안되는 프로젝트죠. 비체인의 행보가 주목이 됩니다. 자, BTT 그렇고요. 비트코인도 사실은 기준선이 많이 망가져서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은 기축통화 개념으로 여기에 많은 그렇죠, 선물 옵션, 마진 거래 파생 상품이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계속 올라가기가 힘들죠. 반대쪽 세력도 그렇죠. 매도 측 세력도 이런 기회에서 한탕 해먹어야 되기 때문에 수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그야말로 덩치가 큽니다. 일봉상으로도 지금 기준선이 종개가 됐는데 어떻게 될까요? 시장 이대로 망가지나요? 아니면 다시 살아나나요? 자, 중국계 코인들이 강합니다. 자, 네오인데요. 네오 240분 봉상 기준선 아직 유효하고요. 60분 봉상 뭐 굉장히 강합니다. 앞전에 반등이 나왔던 자리까지 비슷하게 내려갔죠. 10만원대. 여기서 급반등 또 왔는데요. 또 급반등이 나올까요? 네오, 퀀텀 비슷할 테고요.
자, 퀀텀은 지금 60분 봉상 생명선 2 반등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좋은 장면 같은데 아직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자, 스택스 거래량 수반하면서 240분 봉상 생명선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예, 좋은 자리죠. 뛰고 있고요. 60분 봉상 보면은 예, 생명선 2 위에서 파란 라인 위에서 지금 띱니다. 3,000원. 자, 그래서 저도 좀 사놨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스택스. 자, 이더리움 클래식 4만원대고요. 240분 봉을 보면 자, 강하죠? 예, 생명선 1 40 라인에서 지금 붙어 있습니다. 살짝 붕괴하긴 했는데 60분 봉으로 보면 자, 좋은 라인 나오죠. 예, 생명선 2 204, 200선을 W로 떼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또 좀 사봤고요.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소량으로. 예, 이오스는 뭐 많이 무너졌고, 비트코인 캐시, 네, 예, 이렇게 되네요. 밑에서 자, 240분 봉상으로는 예, 이런 모습이 뭐 강한 쪽에 속하네요. 자, 그 다음에 앞서 한번 쭉 찍어봤는데 좋은 모습 나오는 게 몇 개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텔라루멘. 자, 240분, 자, 600원대에서 뛰는데요. 예, 지금 라인이 안 보이시죠? 저는 좀 샀습니다. 지금요. 자, 저 라인이 뭐냐? 240분 봉상 요거죠. 자, 200 라인이 예, 나타나니까 뭔가 좀 마음이 편안하죠. 든든하죠. 자, 그래서 글쎄 이게 과연 시장이 매수자들에게 절호의 매수 찬스를 준 거냐, 아니면 프리미엄이 아직 있기 때문에 김치 프리미엄, 그렇죠. 코리아 프리미엄이 아직 더 빠져야 되느냐 모르겠습니다. 다만 240분 봉상 저는 저 라인 하나 믿고 슬쩍 한번 사봤습니다. 스텔라를 그동안에 매매를 안 하다가 예, 요런 그림이 나와서 여기서 한번 사봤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슷한 장면으로 있는 게 비트코인 ABC라고 있죠. 비트코인 캐시에서 예, 또 갈라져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ABC가 어디 갔나요? 그것도 차트가 비슷해서 비슷한 맥락으로 조금 진입해봤나요? 여기 나오네요. 자, 일봉이고요. 무시무시하게 쌍봉이 떨어져서 급락이 떨어졌는데 자, 240분 봉 한번 봅니다. 비슷합니다. 지금은 47,000원대 반등하는 라인이 지지라인이 안 보이죠? 예, 폭을 넓혀보면 나옵니다. 이렇게요.
자, 앞선에 시세가 시작할 때도 21,500원대에서 그 라인에서 시작을 했죠. 파란 라인 보시다시피 여기죠. 첫 출연한 생명선 2 W로 뛴다. 거기서 시세가 폭발을 했는데, 자, 시장이 이렇게 조정 들어가니까 예, 급등이 나왔다가 또요, 예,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좋은 자리라고 보고 47,000원대도 한번 몇 개 담아봤습니다. 네, 그러나 뭐 향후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마찬가지 개념이죠. 240분 봉상. 네, 내려올 만큼 내려왔느냐, 아니면 저 밑에 생명선 2가 있는데 이 32만원 가격인데요. 32만원에 올까요? 네, 덥석 잡겠습니다. 저는 32만원 오면은. 자, 거기까지 오느냐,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시세가 시작하는 라인은 바로 생명선 2 라인 200선이죠. 요런데 지금 이렇게 왔는데 요 정도부터는 슬금슬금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조스, 자, 6,500원대 뜨고 있는데요. 240분봉 얘도 한번 볼까요? 자, 예, 살짝 붕괴를 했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예, 테조스 뭐 전망이 좋다고 보고 이게 웬 떡이야 하고 한번 담아봤습니다. 조금. 예, 그렇다고 사란 얘기는 아닙니다. 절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스텔라가 아까 한번 봤는데 자리가 좋죠. 정확하게 뛰죠. 정확하게. 예, 나오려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더 떨어져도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더 떨어지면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BTC 마켓에도 지금 보면은 예, 여기도 뭐 비슷하네. 별로 볼 게 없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후에, 화요일 오후에 저녁 다 돼가는데요. 예, 잠깐 찍어봤습니다. 뭐 트론도 차트는 좋습니다. 네, 아직 멀죠. 저 밑에 있죠. 굉장히 좀 강한 편이죠, 트론은. 자, 조정폭이 뭐 그렇게 좀 있기는 합니다만. 자, 어차피 예, 앞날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앞날은 우리가 개인들이 미리 예측할 수도 없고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릅니다. 다만 그때그때 기민하게 대응을 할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기계가 아닌 이상 그것도 참 힘들고요. 자, 어떻게 될지. 리플이 좀 많이 망가졌죠? 예, 리플이 뭐 그래도 가격은 아직 높아요.
240분봉은 예, 얘도 뭐 이 정도면 예, 충분히 조정받은 게 아니에요. 2,500원대에서 1,500원, 1,000원이 날라갔는데 240분 봉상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까지 왔고요. 얘도 뭐 한 1,100원대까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저 밑에 생명선 2 예, 거기까지 왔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그 뛰는 자리 너무 좋았죠. 545원. 자, 거기까지 다시 올지 모르겠습니다. 여차하면 뭐 한 번 더 밀어버릴 가능성도 다분하긴 한데, 네, 좋은 오후 저녁 시간 되시고요. 뉴트로피아 종가선 차트 영상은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